네, 법원 밖에선 지금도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모여 영장 기각을 외치고 있습니다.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배양진 기자, 지지자들은 얼마나 모였습니까?
네, 이곳 집회에 오늘 신고된 인원은 이천 명입니다. 하지만 경찰은 집회에 참석한 인원이 그보단 적은 걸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출석하, 윤석열 전 대통령이 출석하던 오후 두 시 이후부터는 그나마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곧 윤 전, 윤 전 대통령이 신문을 마치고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들리면서 집회 분위기는 격앙되고 있습니다. 한 유튜버가 무대에 올라서 구속영장을 발부하면 법원에 쳐들어가겠다는 취지의 과격한 발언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일 차 구속영장 발부 때 서부지법을 짓밟았던 폭동 사태를 재현하겠다는 발언을 서슴없이 쏟아낸 겁니다. 하지만 다행히 아직까지는 별다른 충돌이나 물리적 폭력은 행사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서부지법 사태 같은 상황을 막기 위해 경찰도 경비를 강화했죠. 그래도 역시 법원에 쳐들어가겠다는 과격한 발언들은 이어지고 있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정오부터 집회를 한다고 신고가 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극심한 더위 탓에 주최 측이 오후 한 시, 한 시 반으로 집회 시간은 거듭 미뤘습니다. 지지자들은 주변 카페 등에서 더위를 피해 있다. 윤 전 대통령 출석 한 시간 전부터 속속 모습을 드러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낮 상황은 심가은 기자의 리포트로 보시겠습니다.
윤 전 대통령 지지자들이 법원 주변으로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최고 삼십육 도에 육박하는 더위에 양산을 쓰고 부채를 챙겨오기도 했습니다. 땀이 비오듯 쏟아지고 얼굴은 벌겋게 달아올랐지만 구속영장 기각 피켓을 들고 뙤약볕 아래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윤 전 대통령을 태운 차량이 아크로비스타에서 나오자 구호를 외치기 시작합니다. 이들의 시계는 탄핵 이전에 멈춰 있는 겁니다. 법원 삼거리 집회 현장도 한층 더 격앙됐습니다.
영장 기각! 영장 기각!
전한길 씨도 무대에 올랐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제 우리의 이런 열정적인 구호를 들으시고 이제 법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막 윤 전 대통령이 법원에 들어갔는데요. 소식이 전해지자 지지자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윤 전 대통령을 연호하고 있습니다. 이어진 집회에선 서부지법 폭동 사태가 경찰의 도발에 의한 것이란 황당한 말까지 나왔습니다.
서부지법 사태 기억하십니까? 그 자리에 그냥 서 있기만, 이렇게 서 있기만 했던 사람이 징역 일 년을 구형받았습니다. 경찰들이 우리들을 흥분하게 만들고 도발해서 잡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제이의 서부지법 사태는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며 경력 이천여 명을 배치하고 엄정 대응 방침을 밝혀 우려했던 상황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JTBC 신가은입니다.
네, 신문이 끝나면 윤 전 대통령은 일단 서울구치소에서 대기하게 되죠. 그쪽에도 지지자들이 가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피의자 신문을 마치고 나면 경기도 의왕의 서울구치소로 가서 영장심사 결과를 기다리게 됩니다. 이곳 법원 앞에 모인 지지자들 상당수도 윤 전 대통령이 구치소로 이동하면 따라서 구치소 앞에 집회에 참석할 걸로 보입니다. 경찰은 서울구치소 앞에도 대규모 경력을 배치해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서울중앙지방법원 앞에서 JTBC 배양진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